어느 곳보다 매서운 강추위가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린 곳. 겨울의 맛, 황태의 계절이 돌아왔다. 남들은 모두 다 일손을 놓는 겨울철 농한기지만 용대리는 농번기나 다름없다. 갑자기 찾아온 추위로 황태덕장도 바빠지기 시작했다.
올해는 지난해보다 추위가 한 열흘 정도 빨리 와서 일찍 시작했고요. 또 어제부터는 최강 한파가 와서 영하 십 도 이하거든요. 그래갖고 온 마을 주민들이 매달려서 황태 거냐고 정신이 없습니다.
이번 겨울 천이백만 마리의 명태가 용대리 덕장에 걸리게 된다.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용대리 황태는 지난 십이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추위와 바람, 눈 속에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황금빛 자태의 명품 황태로 변하게 된다.
황태는 하늘하고 동업을 한다 그러거든요. 이 동업자가 속을 썩이면 지난해 같은 경우 뭐 그 겨울철 날씨가 영상으로 막 올라가고 그래서 엄청 고생했는데 올해는 다행히 추위가 그 강추위가 이렇게 와서 아마 질 좋은 황태가 만들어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합니다.
하늘이 내린 맛, 황태가 익어가고 있다. 하지만 황태 한 해 농사 또한 코로나십구 여파에 예외가 될 순 없었다. 코로나로 관광객의 발길이 끊어지고 매출이 감소하면서 판로까지 막히는 악순환이 이어졌다. 창고에는 지난해 생산된 황태가 빛을 보지 못한 채 쌓여만 가고 있다.
코로나십구 이후에 뭐 매출이 뭐 오십 퍼센트 이하로 급감해서 작년에 있는 재고들도 있고 그래서 걱정이 많습니다. 그래도 판로도 그 어떤 뭐 마트나 이런 어떤 비대면 쪽은 좀 괜찮은데 아예 그 뭐 마트나 재래시장이나 식당 납품들이 많거든요. 그런 것들은 뭐 오십 퍼센트 이하로 확 줄어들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코로나십구 외에도 서울 양양고속도로 개통 이후 용대리를 지나는 사십사 번 국도의 교통량이 크게 줄면서 주변 상권 매출이 큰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.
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뚫려서 몇 년 많이 힘들었어요. 여기가 사십사 번 국도 이제 통행량이 엄청 줄었어요. 그래서 힘들었는데 올해 또 코로나가 이렇게 터져서 또 한 번 울리고 이쪽 사십사 번 국도 이쪽 주변에는 진짜 많이 힘듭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황태 요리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. 추울 땐 어김없이 찾게 되는 진한 국물의 황태 해장국에서부터 잘 말린 황태에 고추장 양념을 곁들인 황태 구이까지. 황태의 고장에서 맛있는 황태 요리를 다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한다.
나라가 코로나 때문에 전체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코로나가 좀 빨리 잡혀서 여러 사람이 웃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, 우리 이쪽 사십사 번 국도도 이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좋은 한 해, 웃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황태도 빨리 번창해가지고 많이 팔렸으면 좋겠고 그게 바람이죠 뭐. 그리고 새해 뭐 가족들이고 뭐 다 몸 건강하고 이런 게 최고지요 뭐. 뭐 딴 게 있습니까 뭐.
제철을 만난 용대리 황태덕장엔 그 어느 때보다 분주한 손길이 이어지고 있다. 명태가 노란 속살을 드러내는 황태로 거듭나는 그날을 꿈꾸면서 용대리 주민들은 오늘도 덕장으로 발길을 재촉한다.